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김천시 지례면 이전리 진바실 마을 어, 산 정상에 가까울 정도에 있는 어, 땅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내비는 진바실 마을까지는 가리켜 줄 겁니다. 바로 좌측편에 진바실 마을, 이전리 마을 동해관이 있거든요. 요거를 지납니다. 여기까지는 내비가 가르쳐 주네요. 요 또랑을 따라서 계속 어, 산길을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동네가 크다. 차 박을 뻔했디. 진바실 마을 상단 끝자락에 왔는데요. 요 또랑을 따라서 계속 직진해서 올라가면 됩니다. 요거 이제 마을 끝자락인데요. 자, 본 산길을 타고 계속 진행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가 몸차 아프다. 자, 이곳에서부터 계속 한 사백 미터 더 올라가야 된다고 하시네요. 우리 내비 아가씨가. 자, road view 영상을 잘 보시고 현장 답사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산길을 타고 계속 올라왔습니다. 좌측편에 하우스도 보이고 또 민가도 보이거든요. 올라가 보자. 이렇게 보이면은 좌측에 민가가 보이잖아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은 또 우측으로 틀어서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조심해서 올라오셔야 됩니다. 자, 본 산길을 타고 계속 끝까지 올라가면 오늘 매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나도 처음 가기 때문에 이야, 경사도가 상당합니다. 운전 조심해서 올라와야 되겠다. 자, 제 차 모하비가 올라오는 길입니다. 도로폭은 조금 좁으나 내 차 올라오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더 가볼까?
정면에 보이는 호두나무 식재되어진 요 땅이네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요 위에 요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다랑이 오늘 소개하는 땅입니다. 우와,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뷰는 좋다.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땅은 총 네 다랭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벼경작지로 활용을 했으나 지금은 어, 논두렁 가까이에 에, 호두나무를 식재를 해 두었습니다. 어린 나무도 있고 또 성목도 있고 호두가 많이 열렸습니다. 해마다 수확을 어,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일 밑에 다랭이 호두가, 아, 호두나무가 제일 많이 열렸다. 많이 열렸네. 호두 많이 열렸습니다. 이곳은 경북 김천시 지례면 이전리입니다. 진바실 마을 산 중턱에 있는, 있는 꼭대기라 해도 되겠나? 산 중턱에 있는 땅인데요. 아이고야, 조심해서 올라와야 돼요. 도로 포장은 삼 미터 폭이 됩니다. 제 차가 모압인데 올라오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는데요. 어, 운전이 서툰 분들은 올라오시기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운전자분들은 올라오기가 더 버거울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자, 밑에 하단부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네 다랑인데요. 하단부부터 훑어서 어, 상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평수가 팔백팔십팔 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옵니다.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백칠십 평 정도 건물을 앉힐 수가 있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건축 허가라든지 오는 거는 김천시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평수가 팔백팔십팔 평인데요. 논따랭이가 네 다랭이 되다 보니까 논두렁이 법면을 많이 잡아먹고 있어요. 그 산비탈에 있는 땅들은 실평수는 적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 무슨 풀이고 소사료 풀뿌리 나는 느낌 드는데요. 로타리 쳐놨습니다. 현재 자풀이 나는 것보다는 낫다. 저 풀은 초원이입니다. 아래 따랭이는 호두나무가 한 나무 식재되어져 있고 저 위에 이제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하단부부터 상단까지의 길이가 약 칠십육 미터 정도 되고요. 삼 미터 도로에서 여기까지 폭이 평균 폭이 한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드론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논두렁이 저기 무슨 나무고? 논두렁에 무슨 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는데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
그리고 본땅 좌측편으로 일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옵니다. 이쪽으로 지금 일급수 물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물이 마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전에 여기에 나랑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이 주변에 물이 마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물을 이용해서 자연수를 이용해서 생활용수 또 농업용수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다랭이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뭐라 하나, 와인글라스라 하나. 소 사료, 사료입니다. 사료. 이거 소 잘 먹잖아. 이거 비 가지고 주면은. 나무는 큰데 요 나무 요건 해가리 하는갑다. 안 열리있다. 요건 많이 열리있는데 나무마다 다 특색이 있다. 그죠? 자, 두 번째 다랭이 봤고요. 이 소 사료 지금 뿌리 났습니다. 이야, 조용하다. 적막강산이다. 뒤에 아무도 없잖아 지금. 막장이야, 막장. 해발이 몇 미터고? 해발이 사백이십팔 미터다. 높다, 높아. 좌향이 북향입니다. 정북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본 땅은. 자, 세 번째 다랭이에 올라왔습니다. 세 번째 다랭이 호두나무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는데 많이 열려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그루 식재되어져 있네. 세 번째 다랭이는. 뷰가 좋다. 저쪽 방향이 정북 방향입니다. 또랑물이 쫄쫄쫄 내려와요. 자연수를 이용해서 생활용수, 농업용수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논두렁의 법면을 많이 잡아먹어. 요 동네는 매매되는 가격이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이렇게 매매됩니다. 시세가. 자, 제일 위에 다랭이 올라왔습니다. 위에 다랭이 올라오니까 뒤쪽에는 두릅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호두 많이 열렸네. 아, 다 요거 많이 열렸다. 본 땅으로 또 누가 요 위에 누가 올라가나? 차가 올라가는 게 보이다, 그죠? 제일 위에 다랭이 올라왔습니다. 누가 여기로 땡기는 것 같다.
요 위에 누가 요 농막 갖다 놓고 자연인처럼 생활을 한번 하고 계시네요. 전신주가 여 위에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 땡기는 데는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본땅 좌우측으로 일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옵니다. 여기도 또랑물이 흘러서 내려오네요. 저쪽 골짜기에서 물 한 줄기 내려오고, 여 위에 골짜기에서 또 물 한 줄기 내려오고. 저 양반은 요 막아보면 위에다 갈라 카노? 길이 없는데 뭐 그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 막아보면 저 양반 못 들어가겠는데 알아서 땡기겠지 뭐. view가 좋다, 그죠? 한번 봐요. 지금 와인글라스, 와인글라스 맞죠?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자막 처리 해드릴게요. 와인글라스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소, 조 사료입니다. 사료. view 좋죠? 완전 적막강산 아무도 없어요. 완전 막장이에요, 막장. 저 막 가보면은 저 양반 못 들어가는데 알아서 뭐 하겠지. 자, 이곳에서 성주 읍내까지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됐고요. 대구까지는 한 시간, 어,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어, 본 땅에서 김천 시내까지 한 삼십 분, 김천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김천 혁신, 혁신도시, 그러니까 말 꼬이는 김천 혁신도시까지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멀기는 멉니다. 해발이 사백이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 용도는 집을 하나 짓든지 아니면은 주말 농장, 농막, 주택부지, 농지 대장 등록, 또 농업 경영체 등록 할 수 있는 땅입니다. 호두가 막 열려 있습니다. 대박 다섯 개 아닙니까? 다섯 개 호두. 구월달 되면은 수확할 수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수확할 수 있네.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호두나무가. 나중에 건물을 지을 것 같으면은 지하수는 하나 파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자연수를 이용해서 어, 식수는 그래요. 생활용수, 농업용수는 가능합니다. 아니면 뭐 물통을 큰 걸 하나 갖다 놓고 이 물을 저장해서 식수로 활용을 하시든지, 그거는 뭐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총 네 다랑이 땅입니다. 두 분이 사서 밑에 다랑이 두 개는 내, 위에 다랑이 두 개는 니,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금액은 이 동네 평균 매매 가격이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하니까 아, 그 중간선에서 한번 땅 주인하고 협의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하다.
자, 성주 읍내 사십 분 사십오 분, 대구 성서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김천, 김천 시내 삼십 분, 김천 혁신도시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니도 자연인이다 할 만한 땅입니다. 또 집도 하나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제일 위에 땅 말고 바로 밑에, 여기서 일, 이, 삼, 사 같으면 한 세 번째 다랭이에 건물을 지으면 어떻겠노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현장 답사 시 운전 조심해서 올라오셔야 됩니다. 자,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